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제단 저희들 불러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삶의 등이 되게 하시고 우리 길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 붙잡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 제단 잠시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마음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주님 마음을 알고 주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새겨놓고 주님 뜻을 세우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시고 성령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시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앞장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찾고 주님 앞에 머리 숙이는 저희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슬픔과 상황을 잘 아시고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시고 우리의 안타까운 마음과 영적인 삶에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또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소망이고 능력됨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믿음의 고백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7장 말씀, 우리 교독하시면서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473쪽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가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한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셨사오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주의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자, 우리가 신앙생활 하시다 보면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깨달음을 얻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들을 향하신 여러 가지 하나님 마음을 잘 알고 그 마음 붙잡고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를 많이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어느 순간 이것이 하나님 뜻인지 아니면 내 생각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그 경계가 좀 모호해질 때가 있어요. 그 경계가 모호해지는 순간이 어느 순간인지를 오늘 말씀해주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을 세워나가는 과정에서 그 경계가 모호해지는 순간이 언제인지를 분명히 말씀해주는 때가 1절 말씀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여기 이 말씀 보시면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 평안히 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 은혜죠. 다윗의 인생이 수많은 피비린내 나는 현장에서 그렇게 참 어려운 시절을 지내면서 살아가다가 이제 왕이 되고 통일을 이루고 왕궁에서 평안히 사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에 품고 있는 이 모호한 경계를 허물어 주십니다. 다윗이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모호하게 나타났는지는 다윗의 마음속에 내가 이제 이렇게 평안한 인생을 살게 되니까 이제 나도 이 왕궁에서 평안히 지내는데 우리 하나님이 지내실 곳이 없네. 하나님이 머무시고 하나님을 모실 만한 성전을 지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마음을 갖고 이것을 나단 선지자와 함께 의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좀 달랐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더 잘 모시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한, 그리고 자기도 이렇게 좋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어째 하나님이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 언약궤도 다시 가지고 오고 그렇게 정성을 다했지만, 그런데 하나님 계시는 곳이 참 못마땅하다라는 느낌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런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시금 좀 정성스럽게 올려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대한 마음가짐을 가졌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 성전에 대한 소망을 갖고 또 성전을 지어야겠다라는 이 다윗의 마음이 나쁩니까? 성도님들이 생각하실 때는 어떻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머무시는 그 처소, 하나님 계시는 곳에 대해서 정말 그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마음가짐으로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서 성전에 대한 소망을 가졌을 때 이것이 우리가 신앙적으로 봤을 때 나쁜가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마음이 얼마나 참 귀중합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한 그런 마음가짐 속에서 하나님께 최고의 성전을 올려드리겠다. 이 마음이 나쁜 마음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은 사람의 생각에 기특하다고 해서 또 신앙적으로 모범이 된다고 해서 그게 다 하나님 뜻인가, 그걸 분명히 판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신앙적으로 볼 때나 그리고 누군가에게 볼 때나 참 저 분의 신앙심과 또 결단과 헌신이 참 귀중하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걸 보면서 도전받기도 하고 또 은혜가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우리 신앙에 그 좋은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오늘 특별히 이 나단 선지자와 다윗이 나눈 대화를 통해 그가 마음속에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을 품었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에 대해서 보면은 지금 다윗은 뭔가 제일 중요한 거 하나를 빠뜨리고 그리고 오늘 이 성전에 대한 소망을 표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 뭘까요? 이 다윗이 중요한 것 하나를 빠뜨린 것, 그건 뭘까요? 하나님께 여쭙는 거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고 건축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을 이 부족한 인간 다윗보다도 더 열악한 곳에서 계시는 하나님 마음 아픕니다. 그러니 제가 성전 건축하는 마음을 가졌으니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먼저 보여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그 뜻을 나눴는지 살펴보면은 그렇지가 않았다는 거죠. 다윗이 굉장히 신앙적인 모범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귀한 뜻을 나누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 과정에서 그것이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를 먼저 여쭙고 또 응답받는 시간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런 일이 왜 나타나는가? 이런 일이 나타나는 이유 중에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 삶이 평안할 때, 내 인생이 아무 풍파가 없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며 안전할 때, 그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평안함 가운데 머물러 있고 또 기도할 이유가 없는 것 같고 또 하나님 말씀보다는 내 생각이 앞설 만한 그때는 언제냐, 평안함 가운데 그렇다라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그동안 수많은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그의 신앙과 그의 믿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훈련들을 쌓아왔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 참 귀중한 일이죠. 얼마나 참 그 마음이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한 번이라도 여쭤보았다라면, 기도하고 결론을 얻었다라면 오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책망받지 않았을 것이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하나님 뜻이 아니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묻고 기다리지 않는 영혼들에 대해서 분명히 경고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그 생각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옳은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 뜻에 합당하지 않으면 그건 옳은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해야 될 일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보다 더 귀중한 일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데, 그건 다윗의 집을 세우셔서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시는 메시아에 대한 소망, 여기에 대해서 다윗이 더 관심 갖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다윗의 왕권을 견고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이 일들을 통하여서 이제 다윗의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항상 그 언약을 지키셔서 망하지 않는 집으로 끝까지 하나님 돌보시는 그 가문으로 삼으시고 세우실 때에 이러한 집에서 하나님은 메시아가 탄생하게 하시는 뜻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을 다윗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신 본문 말씀의 이제 후반부죠. 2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은 우리가 보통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 선언문처럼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축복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는 기도문처럼 그렇게 보시고 또 그 말씀을 사랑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물론 그 의미도 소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 기도 내용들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견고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그 집을 영원히 복을 받게 하시는 집으로 삼아주시라는 간절한 기도가 들어있는 이 축복 선언문 같은 내용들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여기 속뜻은 사실 다윗이 한번 혼나고 나서 하나님 뜻은 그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우리 가문을 축복하시는 이유는 단순히 물질적인 축복의 내용이 아니었구나. 나는 그냥 물질적인 내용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했는데 주님은 그렇게 물질로 만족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또 성전을 건축해서 그 성전 안에 머무시는 것을 만족해 하시는 분도 아니시고, 오히려 하나님 자기와 함께 하실 때에 자기 다윗이 양을 치던 그 시절부터 들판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전쟁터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 광야에서 함께 하셨던 분이시고, 아, 하나님 그런 분이셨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어떤 현장에 있든지 그곳에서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내가 잠시 잊고 그 하나님을 어느 특정한 장소에 모시려 했던 그것이 마치 하나님은 여기 계셔야 됩니다라는 식으로 내가 내 뜻을 세우고 마음을 가졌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경계하시고 책망하시는구나 깨달음을 얻은 겁니다. 자기가 처음에는 성전에 대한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 그게 참 어느 누군가의 눈에 비춰봤을 때는 참 모범적이고 그런 신앙이 어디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졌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여쭙지 않고 하나님과 결론을 내리지 않는 그런 삶의 결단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주시는 축복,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머무시는 그런 성전보다는 다윗의 집을 더 견고하게 하시고, 그것은 다윗의 가문을 견고하게 하시는 것이며, 다윗의 가문이 견고해짐으로써 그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권을 이어가고, 그리고 메시아가 나타날 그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왕권을 계속 세워나가시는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그게 다윗에게 있어서는 축복이구나. 그게 다윗의 가정에 있어서 소중한 축복이구나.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요, 오늘 하루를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오늘 이 다윗의 삶의 모습을 우리는 유심히 좀 아주 깊이 있게 좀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생활이 편하고 우리 생활이 안전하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거라는 거죠. 어떤 면에서 위험합니까? 내 영적인 삶이 잘 무너질 수 있는 환경이 그때 조성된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가 왕궁에 머물며 왕궁에서 평안이 있을 때 밧세바를 범했다니까요. 그가 그의 삶에 그가 가지고 있는 재물 또 군사력 이런 것들이 가장 풍성한 그때에 다윗은 인구조사를 하는 죄도 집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전에 대한 마음을 가질 때도 오늘 1절 말씀에서부터 분명히 그 이유를 알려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평안하게 해주셨는데 그 평안한 마음 속에서 다윗이 저지른 실수는 뭐냐면 하나님 뜻을 구하지 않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먼저 여쭙지 않고 자기 뜻을 먼저 세우고 거기에 하나님을 맞추려 했던 다윗의 그런 마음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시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도 오늘 우리가 이 새벽 제단을 찾아서 기도하는 이유는 뭔가?
우리에게 다급한 기도 제목들이 분명히 있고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며 받아야 될 그런 은혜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계획하고 또 뜻을 세워갈 때에 그 마음과 그 뜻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삶이 되고 있는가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기도하시면서 응답을 먼저 얻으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까? 나의 기도가 단순히 나의 욕심을 채우고 단순히 축복만을 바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 뜻을 세워가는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한번 충분히 대화를 나누시고 하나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새벽 제단은 그래서 참 중요해요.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음성을 먼저 듣고 하나님 뜻을 깨닫고 거기에 내 인생을 맞춰가는 삶. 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옳은 것이다라는 신앙 고백. 오늘 이 신앙 고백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 믿음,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사업장, 직장, 오늘 하루를 또 바쁘게 살아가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내가 한 걸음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말씀과 결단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찬양하시면서 그 말씀 우리 마음속에 잘 새겨놓고 기도하며 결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실 찬양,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우리 함께 찬양 가사 잘 생각하시면서 고백하시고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오늘 이 다윗의 마음처럼 우리는 우리 인생이 평안해질 때 그런 실수를 하기 쉽다라는 것 다시 한번 마음속에 좀 생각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여쭙고 기도하며 하나님 뜻을 깨닫고 세워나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구하시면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우리 손을 높이 들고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손을 높이 들고 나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찬양합니다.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높이 올리세. 오늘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를 찬양하며, 주를 찬양하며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께. 손을 높이 들고, 손을 높이 들고 나 이제 고백하는 말 주를 사랑합니다. 오 거룩하신 주의 이름, 거룩하신 주의 이름, 주의 이름 높이 올리세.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오늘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 인생 살아가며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하며 오늘 이 시간 이 기도하는 자리에서 내 마음과 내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을 알고 하나님 뜻을 깨닫고 그 마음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성령님 도와달라고 성령님 의지하며 우리 뜨겁게 부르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가운데 주님 오늘도 은혜의 손길로 함께해 주실 때에 하나님 내 마음속에 먼저 주님 마음을 알고 주님 뜻을 깨닫고 주님 뜻을 세워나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실수하고 범하기 쉬운 가장 많은 형태의 우리 죄악을 오늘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 마음을 먼저 묻지 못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한 상태에서 하나님 내 마음을 주님께 아뢰며 주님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주님 이렇게 돼야 합니다라는 식으로 결론을 내어버리는 우리 연약한 마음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주님 마음을 먼저 알고 주님 마음을 먼저 깨닫고 주님의 뜻을 먼저 세우며 기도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내 마음속에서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면서 주님이 세워가시는 나라와 주님이 세워가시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마음을 온전히 비우고 주님의 생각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을 온전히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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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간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 주님께 온전히 맡기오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을 세우는 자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마음을 알고 주님 뜻을 세워나가는 주님의 언약 안에 머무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주님께 받은 여러 가지 사명과 우리의 모든 삶의 사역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향하여서 주님 맡겨주신 일들을 온전히 행하며 나가는 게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때에 귀한 능력에 온전히 삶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로 주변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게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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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